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팀은 이십일 엔지가 세 명이나 사용할 수 있는 팀 오백사십억 클럽브루게 스쿼드인데요. 구글 명칭은 클뤼프브뤼허라고 칭이 되어 있는데, 팀은 벨기에 리그 소속팀으로 이천십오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사 연속 벨기에 리그에서 우승할 만큼 잘 나가고 그만큼 챔스와 유로파권에서 많이 보이는 팀입니다. 이번에는 현역 선수인 케텔라르 선수와 노아랑 선수가 나왔고요. 이제 출신 선수로는 코스누 선수가 나왔습니다. 클럽 브뤼헤는 나름 특수 시즌이 풍부하고 이제 벨기에 국대 선수도 많이 나오는 편이라서 팀을 맞추시는 데는 문제가 없는 것 같고요. 이제 공격수인 드케텔라르 선수가 백구십이 장신 선수로 나왔는데 약발도 준수하고, 이 선수를 좀 찾아봤는데 약간 부카스처럼 좀 처진 스트라이커로 원래는 포지션이 공미로 나와 있더라고요. 실축에서는 서른세 경기 열네 골을 넣을 정도로 잘하고 있어서 이 선수 어떨지 참 기대가 되는 선수고요. 이제 두 번째 선수 노아랑 선수인데, 이제 주 포지션은 이제 왼쪽 윙으로 기용을 받는다고 하는데, 이제 중앙도 가능하지만 워낙 이제 중앙에서 버티기에는 자군체구라서 살짝 버거울 수 있을 것 같은데, 노아랑은 리그에서 이제 서른한 경기 일곱 골을 넣을 정도로 잘하고 있어서 일단 체감해서 써봐야 어떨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이 선수는 나름 이피엘에서 계속 링크가 나는데 최근에 삼월에 아스날에서 링크가 날 정도라고 하니 조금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추-, 이제 출신 선수인 코스누 선수 이제 레버쿠젠에서 좀 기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이 선수가 살짝 아쉬운 게 은카 기준으로 이제 풀캠인데도 민벨이 백을 못 넘어요. 이런 선수들은 이제 한번 기용을 해봐야지 뒷공간이 잘 막을지 한번 봐야 돼가지고, 클럽 브뤼헤가 살짝 아쉬운 점은 이제 스쿼드적으로는 이렇게 보시면 문제는 없는데, 개인적으로 최근 들어서 이 팀에서 잘해서 이피엘로 진출한 선수가 웨슬레이하고 이제 브라이턴의 퍼시타우 등 선수가 있는데, 생각보다 이제 이피엘 진출해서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는 편이라서 그 점이 좀 아쉬운 점인 것 같고요. 오백사십억 클럽브루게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텔러를
뭐야 이건?
신선한 게 없어, 신선한 게. 오, 노아랑. 오, 얘 페이스온도 돼 있네, 노아랑. 드케텔라르 한번 볼까요?
쭈빼기.
나쁘진 않았어. 나쁘진 않았어.
코스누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 아, 아깝다. 공짜로는 안 되겠어. 오, 드케텔라르. 이거는 올센이 잘한 것 같은데?
뭔 소리지?
불안 십육 아닐걸? 솔직히 뭐야, 왜 몸에다 드리블하고 있어? <laughs> 우와, 노아랑 좋다. 오, 씨, 뭐지 얘? 야, 얘 뭐냐? 와, 얘 노아랑 뭐야 얘? <laughs> 있잖아, 노란 머리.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이건 코스누가 잘못했어. 이 코스누스 가속력은 확실히 후달리네. 조금만 해도 간당하지 뭐. 애초에 풀백 올라가지도 않고. 아, 올센 큐부스터. 그게 단점이지. 어디 팀은 그래도 로카텔리 같은 애들이 있잖아. 슈팅력이 살짝 불안해. 느려, <laughs> 느려, 그냥 느려. 매니 <laughs> 킥도 좋은 것도 아닌 것 같아. 봐봐, 지금도 봐봐. 노아랑이 더 빨라. 봐봐. <laughs> 이거를 스트라이커가 해야 되는데 노아랑이 더 위치 잘 잡잖아. 와, 야, 노아랑 진짜 괜찮다. 노아랑은 괜찮네. 좋지도 않아가지고. 야, 노아랑 움직임 개 좋다 진짜. 백칠십구가 무슨 헤딩을 이렇게 잘해.
자빠졌네.
피케이지. 응? 노아랑 못 사당하네 그래도. 이게 쟤는 킥 강간 능력이 없어. <laughs> 센스가 너무 없어. 오? 이걸 이겼네. 오, 이거는 근데 좀 가산점이다. 측면에서 좀 잘 버텼네. 올세.
오, 오씨.
자빠졌네.
<laughs> 야, 어떻게든 걸리는 거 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진짜. 어, 노아랑. 어, 와, 노아랑 진짜 좋다. 지금 노아랑 보고 있어요.
자빠졌네.
다 빠뜨렸네? <laughs> 대부분 다 임대잖아.
쭈빼기.
헤딩력도 별로고. 오, 맞네. 오, 매니에. 자, 오백사십억 클럽 브뤼헤 스쿼드였는데요. 팀 자체는 이제 밸런스가 생각보다 어제 한 사스올로보다는 좀 괜찮았는데, 다만 아쉬웠던 점은 이제 중앙이 전통 이제 수미 자원이 아니다 보니까 약간 공격 능력 면에서는 살짝 매니에를 제외하고는 살짝 아쉬운 면이 있었는데, 그 점 빼고는 팀 자체는 준수해요. 진짜 자기가 원하는 플레이도 되고, 솔직히 공격수도 뭐 여, 여기서 더 좋은 선수들이 좀 있거든요. 뭐, 뭐 단주마도 있고 카를로스 바카도 있고 뭐 도스트, 디아타도 있어요. 뭐 여러가지 선수들이 좀 있어서 좀 자기 성향에 맞게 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메인인 이십일 엔지 드케텔라르 먼저 얘기해 드릴게요. 드케텔라르가 득점률이 가장 좀 저조했거든요. 일단 구십이 센티미터의 마른 체형인데 보시면 속력과 가속이 많이 차이 나죠. 생각보다 많이 느려가지고 뭔가 좀 버거웠어요. 특히나 이제 올센, 노아랑 템포에 좀 못 맞추고 위치 선정도 좀 잘 못 잡더라고요. 그리고 헤딩을 좀 몇 번 해봤는데 헤더하기에는 위치 선정 잘 못 잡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녀석이 킥 능력이 생각보다 좀 별로예요. <laughs> 약간 좋아 보였던 점은 이제 측면 가서 크로스 버티면서 연계 정도가 그나마 좀 쓸만했는데 그거 제외하고는 상당히 별로였어요. 일단은 은카 기준으로, 그러니까 은카, 오카 기준으로는 좀 버겁다는 걸 좀 감안하시고 사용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가장 강추하는 선수, 노아랑 선수가 득점률이 가장 좋았는데 체감 좋고 연계 좋아요. 단순하게 드리블 치면서 이제 쓰기에는 정말 좋은 선수인데 지금 육화로 쓰고 있긴 했었는데 약간 중거리가 약할 때가 좀 있어서 이거는 약간 강화로 제가 봤을 때 커버가 될 것 같아요. 강화로는 좀 커버가 될 것 같아서. 그리고 노아랑 선수가 아약스 출신이어서 아약스에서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 저는 이 선수는 괜찮은 것 같아요. pace on도 돼 있어가지고 무엇보다 백칠십구인데 헤딩을 존나 잘하더라고요. 연계를 잘한다는 게 뭐 패스도 잘하지만 연계하고 헤딩 플레이도 잘하니까 정말 마음에 들어요. 약발이 좀 걸리긴 한데, 약발이 좀 아쉽긴 한데 이 팀에서는 진짜 좀, 좀 좋게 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 선수 좀 강추합니다, 저는. 그리고 코스누 선수 개인적으로 좀 별로였어요. 좀 코스누 같은 선수가 어떤 유형이냐면 약간 뒤를 그냥 졸래졸래 따라다니다가 그냥 먹히는 스타일. 약간 버거워요. 그리고 알까기를 너무 잘 당해요. 무난하긴 했는데 워낙 단점이 잘 보여가지고 저는 이 선수 좀 별로였던 것 같습니다. 그것 빼고는 팀 전체적으로 솔직히 드케텔라르 빼고는 무난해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주인분 잘 썼고요. 오백사십억 클럽 브뤼헤 팀이었습니다.
ダメだね、ダメよ、ダメなのよ。あんたが好きで好きすぎて、どれだけ強いお酒でも歪まない思い出がバカみたい。